쇼미더머니 나인 지원하게 된 하지훈입니다. 남에게 무조건 웃으며 대하던 나는 이젠 더 이상 볼 수 없어. 어떤 말을 들어도 웃어 넘겼던 나의 십 대 맨날 집 가서 소리를 질러. 서울 고속터미널 앞 아파트 제재금 평수 이십억 해 이십억을 벌 수 있는 직업은 흔치 않지. 그래서 택했어 래퍼. Yeah, 래퍼 됐어. 내가 떠오르는 게 있으면 바로 설 수 있는 래퍼. 난 학교에서 가사를 쓰고 있어. 지금은 중국어 시간. 자면 퍼맞는다 하셔서 국책을 펴는 공적을 꺼내서 가사를 끄적이는 중. 난 일단 고졸이 목표. 고졸은 해야 알바도 모든 구하기가 그나마 수월더라고. 어, 솔직한 내 심정. 아무 고통 없이 잠자다가 죽고 싶다. 아무것도 하기 싫다. 그렇지만 난 이미 태어났고 죽지 못해 살 거면 돈, 돈 엄청나게 벌었어. 대저택 등 조화롭게 조화롭게 살다가 죽는 게 목표야. 난 학교에 친구 하나 없어. 내 나이 열아홉. 난 급식도 혼자 먹지. 처음엔 되게 쪽팔리고 그랬는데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됐어. 내 정신은 단 일 초도 정상적이지 않아. 힘들어. 그래도 버티고 살아가야 돼. 불행하지만 살다 보면 언젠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.